가덕신공항은 올해 12월 공사에 들어갑니다. 공항 건설로 사라지게 될 대항마을에는 500여 명의 주민들이 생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이들에 대한 이주 대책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부산시를 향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가덕도 대항 주민들이 집회를 열었습니다. 가덕신공항 착공까지 8, 9개월밖에 남지 않았지만 주민들을 위한 이주 대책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덕신공항은 2029년 12월 개항을 목표로 올해 12월 착공이 예정돼 있습니다.
다 떠나야 되고 다 거지가 돼야 되는 이런 마당에 왜 정부는 가만히 방관만 하고 있는 겁니까? 부산시는, 저희들은 부산시민이 아닙니까?
지난 1월 강서구청 명의로 주민들에게 물건조사가 통보됐습니다. 물건조사는 토지와 건물 등의 위치와 형태 등을 파악해 보상의 기준을 정하는 절차입니다. 보상을 우선 진행하려는 움직임에 주민들은 이주 대책이 먼저 나와야 한다며 당시 물건조사를 중단시켰습니다.
당장 물건조사는 들어온다고는 하는데 당장 갈 곳은 없고 정해진 장소도 뚜렷하지 않습니다.
주민들은 에코델타 시티 내 미분양 토지를 용도 변경해 주민들에게 분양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대를 이어 어업에 종사하고 있는 주민들은 생계 대책도 함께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공항 건설은 국토부 주관, 보상과 이주 관련 업무는 부산시가 위임받아 진행하면서 서로 책임을 미루고 있다는 게 주민들 주장입니다.
부산시에서 권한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 저희들이 사실은 주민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부산시는 주민의 의사를 갖다가 반영해서 국토부에 강력하게 좀 전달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해 부산시와 국토부는 주민 의견을 수렴해 협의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